안녕하세요, 김태훈입니다. 장타를 위한 두 번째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. 이번에 제가 할 것은 가속 구간에 대한 얘기입니다. 장타를 위한 가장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가 공이 본인의 스피드 중에 최고속일 때 공이 맞는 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그러기 위해서는 가속이 이 다운 스윙 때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일반적인 아마추어 분들이 가속을 시키려고 할 때 이 공에 맞는 순간 가속을 시키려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요. 이렇게 되면 공은 이미 떠나 있기 때문에 최고속을 공에 전달시켜 주지를 못합니다. 그래서 항상 이 다운 스윙 때 이 부분에서 가속을 시켜서 가속이 다 된 상태로 공이 맞는 게 장타를 위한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백스윙 때 가는 걸 힘으로 끌어내려서도 안 되고요. 가고 있는 거를 손의 힘을 쓰는 것보다는 백스윙이 완성이 되고 그 다음에 진행이 될 때 내려오는 부분에다가 가속을 더 시켜주는 게 이게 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걸 위한 연습 방법으로는 백스윙을 하고 다운스윙 때 가속을 시켰다가 그 다음에 임팩트 전에 가속을 중단을 하는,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여기 이 부분에서의 가속을 줄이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만 가속을 시켜주는 이런 연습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은데요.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공을 때려내면서 연습을 하시면서 익숙해지면 점점 더 가속을 공까지 오게 되는 이런 식으로 이런 연습 방법이 있는데요. 이걸 연습을 하시게 되면 더 가속이 알맞게 공의 위치에서 최고속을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럼 제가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